Go out and hop up out that shower for me. You ain't that bad when no one else is around. I thought that you would need some help from me, but mama, you ain't even helping yourself.
일 년 중에 이렇게 기분 좋은 날씨. 아, 근데 지금 느낌이 약간 추워. 타월을 좀 베개만 가지고 가서 괜히 밑에부터.
Go out and hop up out that shower for me. You ain't that bad when no one else is around. I thought that you would need some help from me, but mama, you ain't even helping yourself.
이가 아파졌어.
Don't look at me like that. Try to act like you ain't going crazy for me, baby, you can't. I'm fighting all my feelings, but it's hard to get you out of my head. And I should know that it's time to let you go. So put me on your schedule. We don't have to lie, girl, this is special. We both have our reasons we should.
아야, 엄마.
잘 잤어?
다 먹었어.
여기 국물도 봐줘. 뜨거워.
물을 조금만 더.
수분 어때? 자, 이게 면이 많아가지고 국물이 되게 작아졌어. 아이고? 너 열 안 나.
엄마, 씨.
<laughs> 왜 콧물 나는 거야? 어, 엄마 가, 갖다 줄게.
빨리 먹어. 이거 다 뿐다. 빨리 먹어.
Go out and hop up out that shower for me. You ain't that bad when no one else is around. I thought that you would need some help from me, but mama, you ain't even helping yourself. Go out and hop up out that shower for me. You ain't that bad when no one else is around. I thought that you would need some help from me, but mama, you ain't even helping yourself.
아침에 chicken noodle soup 괜찮아? Let's go.
음.
코 괜찮겠어?
Yeah, I think.
아침에 뭔가 전쟁 같은 뭔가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laughs> 엄청나게 뭐 이렇게 하는 건 없는데 뭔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를 준비를 시키고, 이제는 다 커가지고 제가 준비를 시키는 건 아니지만 뭔가 버스 시간에 맞춰서 막 이렇게 모든 거를 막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게 그거 자체가 힘든 게 아닐까요? <laughs> 아무튼 날씨는 엄청 좋네요. 아니 무슨 가을이야 가을. <laughs> 일 년 중에 이렇게 기분 좋은 날씨가 한 두 번 정도 있잖아요. 어, 봄하고 가을. 그런데 이렇게 딱 진짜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진짜 딱 그냥 쾌적한 그런 날씨. 이런 날씨가 정말 예고도 없이 그냥 갑자기 탁 찾아오잖아요. 저저번 주인가? 뭐 정말 막 폭염이어가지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그런데 <laughs> 갑자기 이렇게 가을 날씨라니. 또 오늘도 나중에도 되게 더운 것 같긴 해요. 이번 주, 다음 주인가? 서부터 또 되게 덥더라고요. 아무튼 집에 다 왔다.
I'm taking them coins, taking that change, taking that money, taking that bank, taking them coins, taking that change, taking that money, taking that bank. Tell me where you slide to. When the life gets high, who you try when the rent due. Tell me who you ride to. When your chips get low, who you drive to, cry to. Tell me where the base at, where the folks.
지금 제가 고민 중인 게 뭐냐면 제가 오늘의 계획을 해놓은 게 있었거든요. 일단 아침부터 촬영을 진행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계획했던 건 너무 날씨가 더워지기 전에 오늘은 책방 말고 가까운 스타벅스에 나가서 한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들어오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나머지 해야 될 일들을 좀 앉아서 찬찬히 하려고 그랬었었는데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구 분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느낌이 약간 좀 편도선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느낌이고 제가 웬만하면 잘 안 아파요. 뭐 감기나 몸살 때문에 막 앓아 누운 적이, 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잘 아프지 않는데 지금 제가 방금 가방을 다 밑에다 갖다 내려놓고 그 다음에 조금 요즘 쌀쌀하니까 아침으로는 그래서 위에 이제 windbreaker 같은 거 하나 밑에 내려다 놓고 그리고 남편이 그린 티 라떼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만들고 나가자. 그래서 두 시간 정도 공부하고 할 일을 하고 들어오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마차를 이렇게 라떼를 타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목이 묵직하니 되게 막 편도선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인 거죠. 말할 때도 좀 불편하고 제가 이번 주에도 좀 계획이 많이 잡혀있고 그래서 아프면 안 되거든요. 다음 주도 중요한 미팅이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지금 고민이 그대로 그냥 계획대로 할지, 뭐 커피숍에 가서 두 시간 앉아있는 게 그렇게까지 뭐 해를 끼칠 것 같지는 않고, 그런데 또 가면 마스크를 또 안 쓰고 있을 거란 말이죠. 커피도 마시고 어쩌고 할 거니까. 사실 지금 계속 며칠 동안 계속 졸려요. 너무 졸리고 그러면은 할 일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꾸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차라리 아예 그냥 낮잠을 자버릴까. 그래서 나가서 두 시간 공부를 하느냐, 지금 집에서 두 시간 잠을 자느냐, 그 두 가지의 지금 옵션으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좀 너무 잠도 못 자고 달려 달려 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어, 쉬기로 결정을 했어요. 아프고 싶지 않아가지고 지금 power nap을 좀 하려고 하는데 지금 저희 방은 너무 밝고 여기서 잠을 자려면은 블라인드를 다 내려야 돼요. 그리고 베개도 다 정리를 해놨고 이불도 널어놓은 거 다시 갖고 와야 되고, 그래서 베개만 가지고 가서 아들 방에 가가지고 좀 nap을 해볼게요.
여러분 잘 때 머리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하고 자요? 이렇게? 저는 밑에 머리가 이렇게 깔려 있으면은 그렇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바짝 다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잠을 자요. 뭐 일어날 때는 뭐 거의 뭐 산발이가 되어 있지만 어찌됐던지. 아, 이 시간에 침대에 눕다니. 저는 진짜 열심히 되게 계획대로, 그 다음에 체력이 되는 한 정말 열심히 뭔가 꼼수 부리지 않고 그렇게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뭐든지. 그런데 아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이라도 오면 정말 우선순위로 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모든 걸 떠나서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가 키토식을 하고 어쩌고 하는 것도 다 건강하려고 하는 거니까. 지금 너무 쉬지 않아서 체력적으로 뭐 괜찮네 괜찮네 이렇게 하다가 약간 요즘 와서 느끼는 게 만성피로 같은 느낌 있잖아요. 맨날 맨날 좀 피곤하고 졸린 느낌? 요즘 와서 잠이 좀 더 많이 부족한 거는 있었어요. 제가 한창 사업 초창기에서 한 몇 년 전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워커홀릭으로 일을 했어서 정말 평균 세 시간? 그 정도를 자고 일을 했었었거든요. 왜 그렇게 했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축적이 되고 축적이 돼서 지금 체력적으로 되게 많이 번아웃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열일 제쳐놓고 좀 쉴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옵션이 있고 집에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게 참 감사하네요. 아들 없는 아들 방에 있으니까 이상하다. 누워있으니까 되게 편하긴 되게 편하네. 아, 나도 참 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이 쉬지를 않고 막 머릿속에 계획을 맨날 하고 그 계획대로 꼭 해야 되고 조금이라도 쉬면 뭔가 퇴보하는 것 같고, 남들은 되게 이렇게 신나게 잘 사는 것 같은데 너무 막 군대처럼 살려고 하는 게 아닌가. 너무 계획대로 막 나를 막 못 살게 굴면서 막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게 아닌가. 나만 너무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 방식으로 사는 게 아닌가 막 이러면서 혼자서 막 그렇지만 다음날이 되면 또 그렇게 살고 있고. 아무튼 아유, 베개 제대로 놓고 제대로 놓고 자야지. 아이고, 아휴, 누워서도 계속 수다를 이렇게 떨고 있냐. 알람 맞춰놓고 자야 되는데 얼마나 자야 되지? 얼마나 자야지 체력이 딱 좋을까? 너무 많이 자도 안 되고 너무 조금 자도 안 되고. 아, 알람. 맥시멈, 맥시멈 두 시간. 맥시멈 두 시간 해놔야겠다.
지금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아보카도 오일로 이걸 지금 볶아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베이컨에서도 자연스럽게 기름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천일염하고 강황 가루, turmeric, 그리고 후춧가루 이렇게 세 가지만 해서 지금 이렇게 볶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버섯 이미 구워놓은 거 있거든요. 소금하고, 어, 후추간만 해놓은 거, 이거를 여기에다가 그냥 넣으려고. <laughs> 아니, 표정 왜 그래? 어, what's up with your face, man? <laughs> 그렇죠. 오케이. 가자. <laughs> 학교 어땠어?
안 좋았어.
에?
당연히 좋았어.
오늘은 좀 덥다.
응.
그리고 next week에는 또 더워진대.
Oh, I heard from teacher.
아, 그래?
응.
선생님 뭐라 그랬는데?
By like next week, it's gonna get hotter.
어, 막 백 도든.
Like a hundred degrees.
지금 시간이 네 시 이십 분이거든요. 바깥에 안 보이나? 잘?
아이, 모르겠다. 적당히 기분이 좋은 오후고요. 아들은 이미 학교에서 왔고 지금 제 몸 상태가 이렇게 귀에서부터 약간 목까지 약간 이렇게 편도선이 붙는 것 같은 약간 요쪽으로 왼쪽으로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말하는 것도 조금 불편하고 약간 좀 뭐 먹을 때도 조금 불편하고 육안상으로 딱 봤을 때 엄청 편도선이 부은 것 같진 않은데 내가 항상 되게 피곤할 때 내가 아 이래서 피곤하구나 막 이럴 때가 있고 내가 왜 피곤하지? 막 이거 모를 때가 있잖아요. 하여튼 제 몸 상태로 봤을 때 한 요 몇 주 신경을 제가 바짝 쓰고 좀 바쁘고 하여튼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서 몸이 반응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재택근무하기 전에도 이렇게 회사로 나가고 이럴 때 항상 되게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 귀가 아팠었어요. 귀가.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이렇게 이어폰을 끼고 이렇게 통화를 한다거나 아니면 편집을 한다거나 그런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쪽이 좀 이렇게 불편하고 아플 때는 제가 이제 이쪽을 못 끼고 이렇게 하고 막 이랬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처음으로 느끼는 그런 불편함이 아니어가지고 아, 조금 푹 쉬고 그러면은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요즘 하기는 계속 너무 늦게 자고 자면서도 푹 자지 못하고 지금 이 다이어트를 하고 식단을 하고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닌 몸 상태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그런 컨디션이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무튼 좀 컨디션을 회복하는 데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Go out and hop up out that shower for me. You ain't that bad when no one else is around. I thought that you would need some help from me, but mama, you ain't even helping yourself. Go out and hop up out that shower for me. You ain't that bad when no one else is around. I thought that you would need some help from me, but mama, you ain't even helping yourself.